결국엔 돈 달라는 거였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바라나시 정션역입니다. 바라나시에서 아그라로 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 왔고요. 야간 열차 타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3ac 칸이고요. 여기는 바라나시에서 아그라 가는 기차입니다. 네, 3AC가 중간 정도 등급의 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런 식으로 침대 밑에 하나가 있고, 그리고 중간, 여기 위에 거, 네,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콘센트도 있어요. 콘센트. 그리고 에어컨이 나와서 시원하고 거울도 있고. 네, 예, 끝입니다. 편해요. 화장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물이 나오는 시스템이라서 약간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물은 엄청 잘 나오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여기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거울이 있고 냄새가 좀 나기는 해요. 네, 냄새가 나는 편이고 누르면 이제 내려가고, 여기도 네, 물은 잘 나오는 편. 그리고 이건 비누 같은데 와, 이거 쓰면 진짜 안 되게 생겼다. 네, 어쨌든 이렇습니다. 커피?
Coffee.
아, how much?
20 rupees.
20? 오. Can I get one?
Okay.
Thank you. 아, 이게 커피라는 건데 커피 향은 거의 안 나고 약간 짜이 같은데 차 향도 안 나요. 그냥 약간 달달한, 뭐라 해야 되지? 우유 같은 느낌? 프림? 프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프림 맛이 좀 많이 강한 것 같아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옆에 우유를 많이 넣는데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 개인이 파는 게 아니라 이 철도 회사에서 파는 건 것 같아요. IRCTC가 철도 회사인데 그게 적혀 있어요.
Camera?
Yes, camera.
What is this?
<laughs> No, this is GoPro.
Sony? Cost?
GoPro.
Cost, price.
Cost maybe 400 dollar maybe.
Dollar?
Dollar, dollar.
Oh, video. Video, video.
In Korea, we have similar treats like this. We call it yakwa.
It's you can order the your dinner.
Ah,
बोल देना 130 थाली बता देना।
Hmm?
Mix veg,
Mix veg. What you would like, non-veg or veg?
Veg थाली मिलती है, veg
Veg. Only veg is available. Non-veg not available.
only best.
Dal fry
Okay.
I will try.
Because non-veg not available.
Yeah.
9 बजे तक आएगा।
9 o'clock you will get your dinner by 9 o'clock.
One.
Yeah, one. Really good.
Very good.
Yeah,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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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One more. Let I give you more also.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와. 이 노란색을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표현을 못하겠어. 어쨌든 맛있진 않다. 이 주황색은 그나마 이게 낫다. 좀 시큼한데 그래도 맛있진 않다. 이것도 맛있진 않다. 아니 이거 인도 현지 사람들도 잘 안 먹는데요. 급할 때 아니면은 quality가 안 좋다고. 아, 진짜 못 먹겠어. 너무 맛없어. 결국 한 2시간 반 연착해서 이제 도착했어요. 3등석은 좋습니다. 웬만한 싸구려 호스텔보다 좋아요.
자, 저는 아그라 포트역에 잘 도착했고 기차 3등칸 리뷰는 이렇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등석 열차를 탑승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2등칸이라고 하더라도 지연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7시간 지연됐습니다. 그때 기차에서 먹었던 음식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제가 여기서 자주 갔던 한식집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사장님 아들이죠. 아드님도 살면서 그거를 한 번 먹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거를 손도 안 댔다고 해요. 그냥 차라리 집에서 포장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여기 포장했습니다. 원래 아까는 7시간 연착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8시간 이상 연착이 돼가지고 원래 아침 8시 기차입니다. 근데 탑승 예정 시간이 4시로 돼 있어요. 오후 4시. Amazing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도착 시간이 오후 6시였는데 바뀌어서 지금은 새벽 3시가 됐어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2등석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그라 칸트역의 waiting room. 기차가 아직 1시간 반 남아서 자리가 없어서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기차 타러 왔는데 결국에는 9시간을 늦네요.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니, 열받는 게 여기에서 원래 플랫폼 넘버나 이런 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타는 기차는 플랫폼 넘버도 안 나와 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내가 어플로 확인해야 돼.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씨, 드디어 온다. This is my train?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i. <laughs> Thank you. Thank you. 여기는 커튼이 다 있네. 번호가 어딨지? 35, 35, 35. <laughs> This. This. 누가 앉아 계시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결국엔 돈 달라는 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좋은 사람이 어딨어. Do you know why this train is so delayed?
Because of crossing.
아니 이미 누가 쓴 게 이미 다 퍼질러져 있어가지고. 3등석이 훨씬 나은데? 깨끗한 거는? 여기 그냥 커튼 있는 거 말고 뭐가 없어요. 이 기차 자체가 좀 오래돼서 그런가? 사기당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네. 진짜 연착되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좋은 거는 이게 커튼을 칠 수 있어요. 커튼 치면은 약간 독립적인 공간, 캡슐 호텔 이런 느낌이고, 여기 물통 넣는 곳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군데는 쓰레기가 들어있고 여기도 쓰레기가 있었거든요. 제가 치웠어요. 제가 치우고 제 물을 넣은 거고, 여기 불도 있어요. 뭐 이렇게 하면 꺼지나 봐. 이렇게 하면 켜지고. 어쨌든 이런 게 있고, 여기 콘센트도 하나 있습니다. 되나 모르겠네 이거. 오, 그래도 되기는 되네 이거는. 어쨌든 여기가 2등석이고 모르겠어요. 출발하면서 여기 경치 같은 게 보이면 좀 다를 수도 있겠지? 근데 일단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안 튀어나올 줄 몰랐네. 내가 너무 좋은 걸 기대했나? 2등석이라고 해서. 어쨌든 이거 타고 한 11시간 정도 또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연착되면 아마 한 12시간 이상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긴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충전기가 되니까 저걸로 좀 어떻게든 의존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출발 시간 8시, 현재 시간 5시 27분. 아, 배고프다. 원래는 타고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먹으려고 했는데 진이 너무 빠져가지고 배고파요. 오므라이스를 포장해와가지고 냄새는 그냥 완전 한국식 오므라이스네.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보이세요? 계란 봐, 계란. 와, 군침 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그라의 타지마할 앞에 트릿 레스토랑이라고 한국 음식 파는 식당이거든요. 두 번 가세요, 세 번 가세요, 진짜. 분노가 먹으니까 싹 풀리는 기분. 사람이 근데 또 간사한 게 밥 먹고 좀 앉아있다 보니까 뭔가 좋네요. <laughs> 네, 편하긴 해요. 이렇게 커튼으로 공간이 구분돼 있고, 밖에 view도 되게 이국적이고, 그리고 코드도 있으니까, 노트북도 잘 쓸 수 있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참 간사하죠? 네? <laughs>
तुमने करी बात है, हम तो भागते ही सही।
지금은 11시입니다. 이게 시간이 점점 막 길어져요. 방금 아까 제가 처음에 탔을 때만 해도 도착 예정 시간이 5시였거든요. 지금은 도착 예정 시간이 6시 17분입니다. 과연 나는 언제 이 리시케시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역시 물이 나오는 구조는 똑같아요. 이걸 누르면 나오는데 온수가 나와요. 근데 그런 느낌 알죠? 이게 일부러 데운 게 아니라 이 날씨 때문에 어디 저장되어 있던 게 데워진 느낌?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밑에 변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더러워요. 그리고 변기통이 엄청 깊어요. 여기 아래가 바닥이 좀 뚫려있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거의 그냥 떨어질 것 같은 느낌? 네, 그렇습니다. 이게 1등석, 2등석이 나뉘더라도 어떤 기차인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기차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거면 그만큼 시설이 깨끗한 것 같고, 약간 이런 기차는 좀 오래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기차는 그만큼 좀 시설이 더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해요. 네. 아니 그래도 연착이 10시간 이상은 좀 심하잖아. 그리고 이 기차는 유독 냄새가 좀 심합니다. 어떤 냄새냐? 그 아시죠? 이제 외국 친구들한테서 나는 그 특유의 냄새. 네, 그 냄새가 좀 심한 편이에요. 그리고 저번에 탔던 3AC 칸은 추웠어요. 에어컨이 엄청 빵빵해서. 근데 여기는 그 에어컨 자체도 그때 탔던 기차보다 좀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온도가 막 엄청 시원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에어컨 없는 듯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가는 거야? 그리고 저는 이제 잠을 좀 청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11시 20분이니까 예정대로라면은 7시간 뒤에 도착해야 됩니다. 하지만 모르겠어요. 도착했다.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요. 저 여기 4시 반이고 결국 한 10시간 이상 연착돼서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2등석은 생각보다 별로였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더 괜찮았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안녕하세요. 여기는 찬디가르입니다. 오늘은 인도 기차 마지막 1등석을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저게 내가 탈 칸이거든요. 저 앞에 있는 거. 왜 이렇게 앞에 가? 제발 멈춰라. 와, 여기는 방으로 돼 있구나. 여기인데.
과연 1등석의 화장실은? 화장실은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그나마 1등석은 그 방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서 말하기가 좀 그렇네. 다른 사람들 방해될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2등석이 커튼 있고 해가지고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편하기는 한데 약간 가족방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가족들끼리 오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혼자는 좀 뻘쭘합니다. 네. <laughs> 우와. 저는 찬디가르에서 델리까지 잘 도착했고요. 뭐 1등석은 사실 말할 게 없네요. 그냥 편합니다. 편하고 가족들끼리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같이 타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기차 1등석, 2등석, 3등석 다 타봤는데 결론은 그냥 가성비 좋은 3등석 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굳이 뭐 비싼 걸 탔을 때 그렇게 큰 이득이 있을 만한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냥 3등석이 가격이나 이런 건 다 괜찮았다. 그러면은 인도 기차 특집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